반갑습니다. 선바입니다. 아, 오늘도 그 버섯 산행을 한번 나와봤습니다. 어, 버섯 산행을 한번 나와봤는데 아직도 버섯이 어, 밭에 올라옵니다. 한 개 올라옵니다. 아, 저 위에 한 개 묻어놓고 간데 이 누가 밟아갖고 모가지가 불라졌습니다. 그거는. 아, 여기는 제 많은 자리가 아니고 이, 이 사람들이 많이 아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뭐 어느 정도 보이면 어, 채취를 하는 게 뭐 맞는 것 같습니다. 에, 이거 지금 한참 올라옵니다. 좀 꼭꼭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. 얘는 버섯도 아니고 송이버섯도 아니고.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송이버섯 자리 찾는 꿀팁 하나. 아, 송이버섯이 나는 데는 이 시원하고 바람이 많이 불어야 됩니다. 모든 식물은 바람이 키운다고 봐야 됩니다. 자, 바람이 있는 곳에 송이버섯이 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요 올라옵니다. 아, 요 자리는 지금 조그마한 거 묻어놓고 한 거의 일주일이 넘은 것 같습니다. 일주일이 넘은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올라옵니다. 자, 송이버섯 찾는 꿀팁. 바람이 송이버섯을 키운다. 바람이 있는 곳에 아, 송이버섯이 있다. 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야, 이거는 한 일, 이 주 됐는데 이제 채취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돌 옆에서 올라와갖고 이렇습니다. 이러면 아주 흔적이 없습니다.
좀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저 옆으로 이동하는, 이동하는 중에 새로운 밭을 한 개 만났습니다. 이야, 이야, 보이시죠? 이야, 신비롭습니다. 자, 이야, 올라옵니다. 멋집니다. 보십시오. 이야, 자, 새로운 밭자리. 보십시오. 둘, 넷, 여섯. 이야, 새로운 밭자리 둘, 넷, 여섯. 자, 한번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야, 좋습니다. 오, 싱싱하게 멋집니다. 자, 백오십 고지, 백오십 고지 송이버섯입니다. 하고
저 두 개. 아, 좋습니다. 다 이것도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싱싱하게 좋습니다. 아직까지는 뭐 수분이 그대로 있습니다. 아이고, 세 개. 아, 기분 좋습니다. 키다리, 키다리 송이. 자, 또 채취합니다. 아이고, 좋습니다. 통통합니다. 통통하게. 아, 부엽도 속이라서 잘 빠집니다. 아, 아싸, 좋습니다. 어우, 조금 피었네요. 둘, 넷, 여섯 개. 자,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아, 좋다. 또 이어가겠습니다.
올려 딴 겁니다. 구독자 및 시청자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